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페이스아이디와 솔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알트코인 반등장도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호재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어느 정도 입질이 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대형 호재까지 여기에 더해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단기 폭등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솔라랑 스페이스아이디는 어, 너무 준비가 잘 되고 있어요. 정확히 뭘 봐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반등장인데 뭐라도 잡고 싶은데 이 여력이 떨어져서 이거 보기만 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거 받아서 얼른 서둘러 뭐라도 성과를 좀 뽑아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수익까지 난다면 집 나간 산타가 돌아오게 될 수도 있겠죠. 십이월 그만큼 지금 기대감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게 뭐다? 텔레그램방에서 오늘의 코인 잡으면 좋을 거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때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이 뭐다? 십이월 일일 단타 추천으로 레이디움 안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제가 정확하게 요 지점 호재 이슈와 함께 설명을 드려서 안내를 드렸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니 떨어지려고 하는 거 가격 방어 되었고요. 그 이후 기관들도 매집 들어가며 결국에는 목표했던 이천백사십 원 돌파를 넘어서 이천사백 원 넘는 것까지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추가적인 소각에 대한 이슈 때문에 더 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네, 요거 먹었다 볼 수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현금 생긴 걸 통해서 다음 종목까지 들어가고 다다음 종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생각 이상의 성과가 단기간 내에 더 나오게 될 수 있겠구나. 이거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방향을 잃고 뭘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뭐라도 좋게 좋게 잘 풀어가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얘는 어떤 종목이다? 바이낸스 계열의 종목이다. 어, 바이낸스 체인, 비엔비 이쪽에서 스페이스아이디는 도메인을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솔라는 결제 생태계를 키우기 위해 바이낸스가 직접 인수를 했잖아요. 그런 만큼 비엔비에서 어떤 내용이 나온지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보여진 내용은 뭐다?
일월 십사일에 mainnet 업데이트할 예정이다. 속도가 엄청나게 좋아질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어, 결제 쪽은 당연히 야, 우리가 이용하는 네트워크가 좋아지니 우리도 좋아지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비엔비를 쓸까 말까 했던 개발자가 몰려들게 될 것이기 때문에 도메인을 계속 구매를 해나갈 것이기 때문에 스페이스 아이디의 장사도 잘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우리 이렇게 묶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하다면 일월 십사일 점점 다가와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내용 나오고 나서 꾸준하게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항을 녹여내고 녹여내고 녹여내다가 이제 추세 자체가 전환되는 모습도 보여주게 되겠구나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십일선 주구장창 돌파를 못하다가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시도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성공만 한다면 네, 여러분들 상상 이상의 액션이 보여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특징 한번 가면 그냥 계속 간다. 요거 먹으러 가볼 수 있다. 한번 밀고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줄 때 따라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순간 마무리로 딱 어, 이게 핵심만 짚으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면, 여러분들은 뭘 봐야 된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비엔비 쪽 업데이트 맞춰서 지금 고래가 매집하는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이쪽 테마에서 내용이 보여지는지 보고 순환매가 이런 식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어, 곧 큰 거 오겠구나. 네, 끝까지 끌고 가자 라는 것만 생각을 하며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제 되는데 마지막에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죠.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데 따라갈 돈이 없어서 이거 잡을 수가 없다. 근데 제가 누굽니까? 이 영상 초반부터 도움드리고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투자지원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삼 남겨주시면 안내 드린다니까요. 지금 들어가서 물탈 돈 없으면 요거라도 받아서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딱 이 줄, 요 일정만 저랑 같이 잘 보게 되었을 때 생각 이상의 성과를 단기간 내에 뽑아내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이후에 전략과 타점, 고래가 매집하는 순환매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것도 다 공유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 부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가능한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이때만큼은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고민만 하고 있으십니까? 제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아니, 뭘 할 수가 없다면 일단 문자라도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고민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서두르신 분들은 벌써부터 성과를 내고 있으십니다. 특히나 저는 텔레그램 공부방에 안내를 도와드려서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뭘 살지 모르면 요거라도 따라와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랬을 때 가장 최근 나왔던 성과가 뭐가 있냐? 십이월 일일 단타 추천으로 레이디움 안내드렸습니다. 어디에서? 요 지점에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대놓고 들어가니까 반등 바로 시작하고 가격 방어 나오기 시작했죠. 그 이후에는 네, 돈이 결국 깡패라고 다른 고래들까지 끼어들게 만들었고 호재가 있었던 종목이다 보니까 방향이 바뀌면서 그대로 목표했던 이천백사십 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이천사백 원 돌파까지 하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참여하시면 이거 먹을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거면 일단 어떤 내용이 진행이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대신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했다, 구독, 좋아요 여기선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